여름철 식물관리 정말로 어려우시죠? 여름에는 왜 그렇게 어려운지, 여름에는 식물이 잘 죽는지 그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름에 대한 특징을 알고 식물을 키운다면 더욱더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름철에는 이제 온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습합니다. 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식물한테 있어 가지고 광합성, 그리고 물주기, 그리고 가지치기, 비료, 그 다음에 뭔가요? 그렇다면 이러한 조건들이 정말로 악조건으로 되는 계절이 어떤 걸까요? 여름입니다. 그렇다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가장 키우기가 어려운 계절이라고 하는 이 여름에 식물들이 정말로 많이 죽고 식물들이 변이가 오고 식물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식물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 식물들이 잘 죽고 잘 키우기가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좀 더 이제 우리가 좀 더 주의하고 이런 점을 좀 더 보완한다면 식물들한테는 좀 더 좋은 조건으로서 키우기가 쉬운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름철 식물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딱 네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알아보면 더욱더 좋습니다. 식물한테 있어가지고 필수품이 뭔가요? 물주기죠. 그 다음에 잎의 가지들은 어떤가요? 가지치기죠. 그 다음에 식물을 배치하고 환경을 배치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좋은 점이 식물 배치하기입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로는 환기와 통풍입니다. 이런 네 가지 조건을 한번 잘 고려한다면 여름철 식물관리도 봄철 식물관리도 겨울철 식물관리도 맞추어서 크게 맞추어서 식물 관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집에서 식물을 키울 때 한 자리만 놔두시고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키우고 물 주고 하는 것이죠. 식물은 말을 못할 뿐이지 그 식물이 표현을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동물이나 애완견처럼 식물도 애완식물처럼 그리고 반려동물처럼 반려식물처럼 식물을 키울 수가 있는 것이죠. 식물도 표현을 하는 그런 생명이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보살펴주고 그 식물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한다면 식물한테는 더욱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식물의 물주기는 봄에는 다르고 여름에는 다르고 겨울에는 다를까? 맞습니다. 여름에도 그 온도 변화 그리고 실내 환경 변화에 따라서 물 주는 주기도 달라지고 식물의 원하는 물 조건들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주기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수분이 말랐을 때 물을 주라고 하는 것이 그 환경에 주어진 습도와 그리고 온도와 그리고 환기에 따라서 식물의 물 주는 증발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름철에는 기온이 높고 물이 증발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물 주는 주기가 평소에보다 좀 더 빨리 주는 것이 맞고요. 물주기 빈도도 평소보다 좀 더 자주 주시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물을 주고 나서 증발하는 속도가 실내에 있을 때 좋을까요?
야외에 있을 때 좋을까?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 매장에서 판매되고 전시되고 있는 식물들이 야외에 있을 때 매장의 DP용이라고 하죠. 매장에 DP를 했을 때 평소 일반 계절보다 여름에는 증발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로 나누어서 저녁에 하루에 한두 번씩 이렇게 물을 주는 경향도 있는 식물들이 있고요. 실내에서 이제 저희가 DP용으로서 관리하고 있는 식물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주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식물에 따라서, 식물의 특성에 따라서, 식물의 환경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식물의 물주기가 다 달라지는 것이죠. 물을 한 번 줄 때 찔끔찔끔 이래 주는 것이 아니고 물을 충분하게, 물을 흠뻑 적셔질 수 있도록. 그렇다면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되겠죠. 배수가 또 잘 돼야 되겠죠. 그러면 토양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갈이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실내 환경에 있는 화분의 안에 성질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환경에 적응을 하고 있다면 그 일정한 수준만큼 물을 흠뻑 적셔주고 수분 공급을 해주시고 물이 충분하게 빨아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절해 주신다면 식물한테 있어 가지고 아주 좋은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주기만 잘해도 식물 키우는 거는 50%는 다 잘할 수가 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물만 잘 줘도 식물이 죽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지만 물 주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고 까다롭다. 그렇지는 않고요. 표층에 말랐을 때 물을 바로 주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이 식물에 대해서는 요 정도의 물을 주면 되겠다, 이 식물에 대해서는 물을 요 정도 줘야 되겠다. 식물이 그 환경에 적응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인에게 길들여지는 식물이고 그게 적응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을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그 계절에 맞게끔, 그 시기에 맞게끔 조금씩만 조절해 주시고 탄력적으로 조정해 준다면 식물들도 그게 받아들이고 나는 이때쯤 되면 물을 먹겠구나 하면서 그 기간 동안에 맞춰서 식물 성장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고온하고 다습할 때, 그리고 여름철에 봄에 폭풍 성장을 하면서 여름에 더욱더 폭풍 성장을 할 수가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성을 키워야 되겠죠. 비료도 조금 주시고 영양제도 조금 주시면 좀 더 뿌리가 건강하게 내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식물 키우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는 시기에 그렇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잎이 한 개 나올 게 두 개 나오고 두 개 나올 게 세 개 나오고 이런 시기가 오겠죠. 그렇다면 그 잎이 생각보다 본인의 몸체보다 많아진다면 겉으로 볼 때는 아, 풍성하다, 예쁘다 하겠지만, 그게서 환기가 잘 안되고 습한 계절에는 그 잎과 잎 사이에서 부식이 일어나고 그리고 곰팡이가 생기고 그러면서 그게서 뭐가 생길까요? 진드기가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이 원인이 된다는 것이죠. 왜? 습하고 온도가 높은 그런 여름 식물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날 가지치기를 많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성장이 봄, 여름을 통해서 성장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성장 시기에는 물도 많이 먹지만 잎 성장도 많이 되고 뿌리 성장도 많이 됩니다.
이럴 때 가지치기를 어느 정도 다듬어주고 잎과 잎 사이의 간격을 넓혀주고, 그리고 속에 있는 잎들을 잘라주고 겉에 있는 잎들도 다듬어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바람을 쐬주고 통풍을 해주고 환기를 해줄 때 잎과 잎 사이에 공기가 순환이 되는 그런 환경에서는 잎들이 건강하게 새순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작용을 하는 것이죠. 여름철에 식물에는 성장이 빠른 것이 특징이고, 그리고 가지치기는 여름 초반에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방법으로는 병든 가지나 너무 길게 자란 가지, 그리고 기형으로 자란 가지, 그리고 간격이 넓은 가지들을 1차적으로 잘라주시는 것이 좋고, 그러면서 식물을 다듬어 준다 라고 생각하면서 일정 범위만큼, 일정 간격만큼 잎을 잘라주시게 되면 식물에 있어 가지고 좀 더 건강한 식물 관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집에서 쓸 때 일반 원예가위 있죠. 굳이 원예가위를 우리가 평소에 자주 쓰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한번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 티슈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다음에 쓸 때는 깨끗한 가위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식물을 키우는 초보자들이 가장 필수 원예가위, 그 다음에 삽, 그리고 용토, 비료, 그리고 영양제, 요렇게는 가정집에 식물을 키우는 사람이라면 하나 정도 구비해 놓고 어느 한 상자에다가 놔두고 난 다음에 시기가 될 때마다 이제 분갈이 할 때는 분갈이를 하고, 영양제를 줄 때는 영양제를 주고, 그리고 가지치기 할 때는 가지치기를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면 식물한테 있어 가지고 우리가 평소에 못했던 것들을 우리가 여름이나 아니면 겨울이나 가을이나 봄이나 이럴 때 주기적으로 이렇게 식물 관리에 관심을 갖는다면 식물들도 크게 맞춰 갖고 잘 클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식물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